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윤서연이라고 합니다. 올해 30살 60억대 자산가 윤호석의 딸이죠. 넉넉한 집안의 딸로 태어나 남부럽지 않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학을 졸업하고 아버지 회사에서 부장으로 일하고 있죠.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인생이었어요. 하지만 사랑이란 건 참 예측할 수 없는 법이잖아요. 작년 여름이었어요. 제가 오피스텔에 들어가면서 욕실의 한쪽 면이 맘에 안 들어 타일을 바꾸고 싶었어요. 그때 인터넷으로 찾은 타일 시공업체가 바로 시훈 씨였어요. 안시훈. 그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만 해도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습니다. 화장실 타일 교체 의뢰하신 윤서연 씨 맞으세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그가 물었어요. 190cm에 가까운 큰 키, 단단한 체격, 그리고 말투와는 달리 따뜻한 눈빛이 첫인상이었죠. 작업복을 입고 공구 가방을 들고 있었지만 묘하게 단정한 느낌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시훈 씨는 능숙하게 타일을 교체하기 위해 작업을 시작했어요. 타일을 다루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예술가가 작품을 만드는 것 같았죠. 그의 손길이 참 세심하고 정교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대화를 이어가게 되었어요. 타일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원래는 소방관이었어요. 3년 전까지 119 구조대에서 근무했죠. 그 말에 저는 더 궁금해졌어요. 소방관에서 타일공으로의 전직은 흔치 않은 경로니까요. 굉장히 훌륭하신 일을 하셨군요. 그런데 왜 직업을 바꾸셨어요? 시훈 씨는 잠시 망설이더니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어깨를 다쳤거든요. 화재 현장에서 건물 일부가 무너지면서 더 이상 구조활동을 할 수 없게 됐어요. 그의 말을 듣자 가슴이 아팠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다 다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작업이 끝나고 시훈 씨가 떠난 후에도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일주일 후 제 실수로 교체한 타일에 금이 가고 말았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시훈 씨에게 다시 연락했어요. 그가 다시 오면서 우리의 만남은 계속되었고 어느새 저는 그와의 대화를 기다리게 되었어요. 그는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죠. 세 번째 만남에서 저는 용기를 내어 그를 커피숍으로 초대했어요.
시훈 씨는 당황한 듯 했지만 미소를 지으며 수락했죠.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시훈 씨는 경기도 용인에서 자랐고 소방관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고등학교 졸업 후 3년간 준비했다고 해요. 9년 차 소방관으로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했지만 어깨 부상으로 현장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타일 시공 기술을 배워 새 삶을 시작했어요. 타일 작업은 제가 통제할 수 있어요. 소방관 일은 항상 위험과 불확실성이 있었죠. 이제는 내 손으로 뭔가를 만들고 고치는 게 좋아요. 그의 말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부와 지위보다 가치 있는 무언가가 그에게 있었죠. 우리는 점점 더 자주 만나게 되었어요. 영화를 보고 한강변을 걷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죠. 처음으로 계급이나 지위를 의식하지 않고 누군가와 진정한 대화를 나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석 달 후 우리는 연인이 되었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제가 시훈 씨를 사랑한다는 것을 가족, 특히 아버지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했죠. 윤호석의 딸이 타일공과 사귄다니 그건 아버지 입장에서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었으니까요. 처음에는 시훈 씨의 존재를 가족에게 비밀로 했어요. 하지만 진심으로 그를 사랑하게 되면서 이 관계를 숨기고 싶지 않았죠. 결국 어머니에게 먼저 말씀드렸어요. 엄마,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어머니는 처음에 기뻐하셨어요. 늦은 나이에 드디어 딸이 누군가를 만난다니 말이죠. 하지만 시훈 씨가 타일공이라는 말에 표정이 굳어지셨어요. 서연아, 내 아버지가 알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봤니? 우리 집안에 타일공이라니. 엄마, 그런 게 중요한가요? 시훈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예전에는 소방관이었고 많은 사람들을 구했어요. 어머니는 한숨을 쉬셨어요. 그래, 네가 행복하다면. 하지만 아버지는 다를 거야. 준비해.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아버지에게 시훈 씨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꺼낸 이야기였죠. 아빠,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아버지는 와인잔을 천천히 내려놓으셨어요. 뭐 하는 사람이지? 목이 메었지만 용기를 내어 대답했어요. 그는 타일 시공 일을 하고 있어요. 이전에는 소방관이었고요. 그 순간 아버지의 표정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충격, 분노, 배신감이 뒤섞인 표정이었죠. 뭐라고? 내 딸이 타일공과 결혼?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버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어요. 서연아, 네가 아무리 고집이 부려도 이건 안 돼. 내 딸이라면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할 거다.
네가 얼마나 좋은 집안, 좋은 조건의 남자들을 만날 수 있는데 겨우 타일공이라니. 저는 울면서 맞섰어요. 아빠, 시훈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제발 한 번만 만나보세요. 필요 없어. 네가 계속 고집 부리고 타일공과 결혼한다면 넌 더 이상 내 딸이 아니다. 그 말을 남기고 아버지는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어머니는 저를 안아주시며 시간을 두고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셨죠. 다음 날부터 아버지는 저에게 매일같이 맞선 자리를 잡으셨어요. 기업 회장의 아들부터 유명 의사, 변호사까지. 그러나 저는 한 자리도 나가지 않았죠. 그러자 아버지는 더 강경해지셨어요. 회사 일에서 저를 배제하기 시작했고 결국 저는 사표를 내야 했어요. 시훈 씨에게 이 상황을 털어놓았을 때 그는 오히려 저를 걱정했어요. 서연아, 나 때문에 가족과 다투고 일자리까지 잃게 하고 싶지 않아. 우리 좀 더 생각해 볼까? 아니, 이건 내 선택이야. 난 시훈 씨랑 아니라면 결혼하지 않을 거야. 아버지도 언젠가는 이해하시겠지. 그렇게 말했지만 사실 저도 불안했어요. 평생 부유한 환경에서 살아온 제가 이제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시훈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어요. 아버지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고 저는 좀 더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죠. 취업 준비를 하며 생활비를 아껴 쓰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해주시던 모든 지원이 끊겼거든요. 시훈 씨는 제가 힘들까 봐 더 많은 일을 맡아 돈을 모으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시훈 씨가 갑자기 제안했어요. 서연아, 내가 직접 아버님을 만나 뵙고 싶어. 안 돼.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몰라서 그래. 지금 아버지는 나를 딸로 생각하지도 않을 거야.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지. 내가 진심을 전하면 조금이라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까? 시훈 씨의 결심은 확고했어요. 저는 걱정되었지만 그의 용기에 감동했죠. 결국 우리는 주말에 본가에 방문하기로 했어요. 저는 어머니에게 미리 연락드려 그날 아버지가 집에 계실 수 있도록 부탁했죠. 어머니는 걱정하시면서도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시훈 씨는 그날을 위해 정장을 새로 맞췄어요. 저는 그의 넥타이를 매며 속삭였죠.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 우리는 함께니까. 부모님 댁에 도착했을 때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현관 벨을 누르자 어머니가 조용히 문을 열어주셨죠. 어머니는 시훈 씨를 처음 보시고는 잠시 놀라는 듯 했어요. 그의 당당한 태도와 예의 바른 인사에 살짝 마음이 누그러지신 것 같았죠. 안녕하세요, 어머님. 안시훈이라고 합니다. 서연이와 함께 왔습니다.
서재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노크를 하고 문을 열자 아버지가 책상 앞에 앉아 계셨죠. 저희를 보시고는 표정이 굳어지셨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아빠, 시훈 씨를 만나보셨으면 해서 왔어요. 아버지는 일어서시며 냉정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미 내 뜻을 분명히 했을 텐데 왜 이러는 거니? 시훈 씨가 한 발 앞으로 나서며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시훈이라고 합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표정이 변했어요. 먼저 놀라움, 그리고 당혹감, 이어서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스쳐 지나갔죠. 아버지의 몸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어요. 당신, 혹시... 시훈 씨는 고개를 들고 아버지를 바라보았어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서연이의 남자친구입니다. 정식으로 결혼을 허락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버지는 갑자기 의자에 앉으셨어요. 얼굴이 창백해지셨죠. 혹시 당신이 안시훈 소방관인가? 시훈 씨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네, 3년 전까지 소방관이었습니다. 하만. 어떻게 아세요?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시훈 씨에게 다가가셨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죠. 6년 전. 주상복합 화재. 아버지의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19층. 우리 큰형을 구해주신 분이. 시훈 씨의 눈이 커졌어요. 19층이라면 혹시 윤명석 선생님? 휠체어를 타신 분이셨죠? 그분이. 아버지는 갑자기 시훈 씨의 두 손을 꼭 잡으셨어요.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정말 맞군요. 얼굴을 보고 설마 했습니다. 그때 아무리 찾아도 당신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뒤 늦게나마 보상금을 드리려 했는데. 시훈 씨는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그저 제 임무를 수행한 것 뿐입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윤명석 선생님의 동생이신 줄은 몰랐습니다. 아버지는 깊이 고개를 숙이셨어요. 저는 아버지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고개를 숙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죠. 우리 큰형은 나에게는 아버지나 다름없는 분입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큰형이 나를 키웠어요. 그런 큰형이 20여 년 전 나를 구하려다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되었지만 그래도 나에게는 여전히 든든한 버팀목이었어요. 그날 불이 났을 때 모두가 큰형을 포기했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당신이 목숨을 걸고 구해주셨죠. 시훈 씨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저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버지는 제게 다가와 물으셨어요. 서연아, 너는 알고 있었니? 이 사람이 내 큰아버지를 구한 사람이라는 걸? 아니요, 아빠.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다시 시훈 씨에게 다가가셨어요. 내 딸을 사랑한다고? 정말인가? 네, 아버님. 서연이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제가 배운 기술로 열심히 일해서 서연이를 행복하게 해줄 겁니다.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나? 내 형의 목숨을 구한 은인에게 이런 대우를 하다니. 아버지는 시훈 씨의 손을 잡고 거실로 나가셨어요. 어머니도 놀란 표정으로 따라 나오셨죠. 아버지는 주방에서 술을 꺼내 오셨어요. 그렇게 우리의 관계는 극적으로 전환되었어요. 아버지는 시훈 씨를 극진히 환대하셨고 큰아버지까지 초대해 재회의 자리를 마련해 주셨죠. 큰아버지와 시훈 씨가 만났을 때의 장면이 감동적이었어요. 큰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시훈 씨의 손을 잡으셨어요. 6년 동안 매일 당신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일로 시훈 씨는 어깨를 다쳐 소방관을 그만두게 되었지만 시훈 씨가 마지막으로 구한 사람이 큰 아빠였다고 해요. 그래서 시훈 씨도 그 사건을 잊을 수 없었다고요. 큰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아버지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큰아버지 옆에 서 계셨죠. 아버지가 큰아버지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존경과 사랑이 느껴졌어요. 큰아버지는 비록 몸은 불편하셨지만 아버지에게는 여전히 삶의 중심이었던 거예요. 시훈 씨는 무릎을 꿇고 큰아버지께 인사드렸어요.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다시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리고 서연이를 통해 이렇게 인연이 이어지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큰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아버지와 저를 바라보셨어요. 호석이가 고집이 세서 걱정했는데 우리 서연이가 결국 좋은 사람을 만났구나. 아버지는 부끄러운 듯 웃으셨어요. 형님, 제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시훈이는 우리 가족에게 두 번이나 축복을 가져다 준 사람이었네요. 그날 이후로 아버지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오히려 시훈 씨를 더 아끼시고 그의 타일 사업에 투자하겠다고 하셨죠. 하지만 시훈 씨는 정중히 거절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버님. 하지만 제 힘으로 사업을 일구고 싶습니다. 서연이를 제 능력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 말에 아버지는 더욱 감동하셨어요. 제가 아버지의 회사로 돌아오길 원하셨지만 저는 시훈 씨의 사업을 함께 하기로 했어요.
인테리어 디자인을 공부하며 시훈 씨의 타일 시공과 어울리는 디자인 컨설팅을 시작했죠. 우리의 결혼식은 화려하지만 따뜻했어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죠. 때로는 운명이 우리를 놀라운 방식으로 연결시킵니다. 6년 전 안시훈 소방대원은 우리 가족을 구했고 이제 그는 내 사위가 되어 우리 가족이 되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결혼 후 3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작지만 성공적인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시훈 씨의 기술과 제 디자인 감각이 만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어요. 작년에는 첫 아이도 태어났죠. 아버지는 손주를 너무 사랑하셔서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오셔요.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타일공과 사랑에 빠진 것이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우연이었을까요? 어떤 이유에서든 저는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해요. 시훈 씨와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이 특별하게 느껴지니까요. 삶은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요. 하지만 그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으로 데려다 준다는 것을 배웠어요. 저는 이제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60억대 부잣집 딸에서 타일공의 아내가 되었지만 그 어떤 재산보다 값진 사랑을 얻었으니까요. 오늘도 저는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인생이라는 큰 퍼즐에서 모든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진 것 같아요. 시훈 씨가 제 인생의 빈 공간을 꽉 채워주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